할렐루야. 우리 앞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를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저 홍미영 전도사 드디어 창문 좀 여세요. 코로나가 기가 꺾여서 완전히 끝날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하고 다르고 또 하나님의 뜻은 우리보다 더 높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도 34명이 확진이 된 것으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우리나라는 이 격리 해제, 치료가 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놀라운 그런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치료하는 나라는 아마 우리가 최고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 인간의 힘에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우리가 해야 될 바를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일 예배를 1, 2, 3으로 나누어서 그 청원을 받아서 대면 예배를 드리지만은 사회 거리두기 운동에 적극 참여해서 예배를 정상으로 이제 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긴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간 동안 기도하고 또 장로님들과 모여서 대책을 하고 그렇게 결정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기도 많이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전쟁을 치룰 때는 피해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공격을 하는 것이 최대의 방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또 영상으로도 하고 그리고 최소한으로 우리가 최대한으로 대면을 지켜서 이 위기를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창세기 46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믿을 수 있는 분이시고, 또 하나님은 그냥 막연하게 우리를 사랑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How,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를 위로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실한 답변을 세 가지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읽어보면서 참 신납니다. 어렵고 고통스럽더라도 전전능하시고 무량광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를 위로하신다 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세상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힘을 얻을 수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 어떡합니까? 전 참 어려움을 인생 마지막 말기에 와서 한 10, 한 5, 6년 참 어려움 많이 당하는데 정말 남들이 당하는 곤경을 당해보지 않아서 그런지 곤경 당한 사람들의 심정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려움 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누구나 내가 당한 처지를 남들과 나누고 그리고 위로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누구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의지할 만한 분을 만나서 서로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사람은 사랑할 존재, 그러니까 내가 사랑도 받을 것이 아니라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지 절대 믿고 뭐를 의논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제 실제 삶을 통해서 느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위로받기 위해서 한마디 던졌다가 마음에 큰 상처를 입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종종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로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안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시냐? 전지전능하시고 무량광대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한 분만이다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지치고 고난 우리들에게 참 위로를 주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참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위로하실까요? 어떻게 평안을 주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의 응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위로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어떻게 기억하게 하심으로, 확인시켜 주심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3절, 본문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야곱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모습을 우리 3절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곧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여러분들 우리가 고통받는 원인을 분석해 보면 약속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기 때문에 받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약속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갈등도 많아지고 고민도 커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위로는 왜 확신이 없느냐고 질책하는 것이 아니고 불러서 다시 한번 내가 아무날 아무 시에 너한테 이런 약속을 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반드시 내가 한 약속을 지키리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네가 물가에 가더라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하게 할 것이며 네가 불가로 가더라도 불이 너를 태우지 못하게 할 것이다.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확인해가면서 우리가 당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누구를 질책하지 아니하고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주는 이것은 천만금을 안겨다 주는 것보다 더 큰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이 대적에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사도행전 23장 11절을 보면요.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내가 어디에 가서? 로마에 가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아멘.
아멘.
예, 사도 이 바울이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내가 너를 보장한다. 네가 로마에 가서도 나에 대한 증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도 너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신 것을 확인시켜 주심으로 바울이 큰 위로를 얻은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고난당하는 자를 위로할 때 단지 듣기 좋은 립 서비스로만 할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찾아 확인시켜주는 노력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만이 고난당하는 자를 참으로 위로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게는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이 들려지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이 여러분의 귀에 들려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다 그 하나님의 미세한 음성을 듣고 또 매 순간 들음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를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 19 박출과 나에게 접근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실 때만이 가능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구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할 최선의 일을 다할 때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19를 물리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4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와 함께 내려가 정녕 야곱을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너의 갈 길을 인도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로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인도자가 누구예요? 여러분의 부모님입니까? 스승입니까? 여러분의 친구나 배우자입니까? 아니에요. 이 어렵고 힘든 고통과 고난의 삶을 가장 잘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위로는 하나님께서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역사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도를 받으면 좋은 곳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등산을 하거나 어디 모르는 것을 안내를 받을 때 그곳을 잘 아는 사람들한테 안내를 받으면 고생 덜하고 목적지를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 헤어나올 수 없는 구렁텅이로 빠질 때가 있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시편 23편 1절로 4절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기도 하지만 결국은 푸른 초장에 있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노래 부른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진정 참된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우리들의 마음속에 두려움도 불안도 걱정도 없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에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중상모략을 다해도 피할 길을 주시고 감당할 만한 주시는데 사실이 아닌 것만 중상모략 받으면요, 받고 이것도 밥이야 라고 웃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인간의 도움, 인간의 안내를 받는 것보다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지도와 인도를 받는 것이 최선의 위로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의 선진 중에 위대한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그것이 참 인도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런 사실을 일찍이 믿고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아니하시면 백성을 이끌지 않겠다고 비장한 결단을 하고 간절히 기도를 통한 결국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친히 가겠다라고 하는 응답을 받아내고 말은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33장에 나오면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인도 속에서 위로를 받고 안식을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사람이에요. 무서운 존재가 사람이에요. 지금은 나에게 온갖 미사여구로 나를 걱정 없이 만들어주지만 돌아서서 어떤 짓을 할지 모르는 것이 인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뭐가 다른 줄 아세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예요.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믿을 수 있는 존재들이 돼야 되고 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을 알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안내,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만이 참 위로와 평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위로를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고 하나님으로부터 평안받겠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노력하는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사람의 인도 속에서 위로와 평안을 얻으려고 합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 우리에게 참 위로가 옵니다. 참 평안이 옵니다. 참 소망이 오는 줄 확실하게 믿고 깨닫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6장 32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평생 동안 혼자 살아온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셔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 보살펴 주시고 그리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가 되고 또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을 통해서 위로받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마지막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심으로 우리를 위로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본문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야곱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4절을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마 야곱이 가장 원하는 그런 말씀을 소원을 들어주신 것 같아요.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아들 요셉이 너의 눈을 감기게 할 것이라. 얼마나 놀라운 위로의 말씀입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정말 이 가족이라고 하는 거, 부모들이 죽을 때 아무의 자식, 아무의 아들, 딸 한번 보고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아들과 딸이 돌아올 때까지 눈을 못 감고 있다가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야곱의 소원이 뭐였어요? 아, 요셉 한번 보고 죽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위로하세요? 야, 야곱이 내 눈을 감겨주리라.
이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위로하시는 모습을 보는데, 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야곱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가장 큰 소원을 기꺼이 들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늙은 야곱에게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큰 재산을 모은다든지 고귀한 지위와 명예를 차지한다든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닐 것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직 야곱의 소원은 그가 채색 옷을 지어 입힐 정도로 사랑했던 요셉, 다른 자식들이 질투를 유발하기까지 하면서 사랑했던 요셉을 다시 보기만 하고라도 죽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하는 것이 야곱의 소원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마음을 아시고 그의 유일한 소원을 들어주시겠다고 위로해 주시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진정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맛볼 수 있는 마지막 위로는 우리들, 즉 성도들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제사장 부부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시면서 위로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정말 어떤 축복이 있었습니까? 노인네들이 돼서 이미 인간으로서의 모든 생산 기능은 끝나고 어떤 때요? 고목나무와 같은 그들에게 누구를 주셨어요? 세례 요한이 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노인 시므온에게 그의 소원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고 죽을 수 있도록 위로하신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원하는 소원을 다 이루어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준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을 다 들어줄 수가 없어요. 또 여러분이 나를 위한 소원을 다 들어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 주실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나는 하나님께 위로받으러 나오셨습니까? 실로 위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분에게서나 다른 곳에서 위로와 평안과 소망을 받으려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흔들리는 우리에게 첫 번째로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휘청거리는 우리의 발걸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 내면의 깊은 소원까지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위로받고 평안을 얻고 소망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가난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어느 고통 속에서 우리를 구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평강과 소망을 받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